여기서 좀 미쳐버린 포인트, 여기 레이스까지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레이스, 핑크색의 정석, 약간 봄 핑크 이런 컬러가 one day로 샀지만 오히려 완전한 데일리 렌즈였다는. 그래도 이렇게 티가 안 나게 된단 말이에요. 약간 듣도 보도 못한 토핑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진짜 약간 쿠키, 쿠키 슬라이스. 진짜 그냥 겨울 쿨 톤에 땅땅땅땅 이렇게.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사월에 잘 산 아이템들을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켜봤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티셔츠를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이게 요즘에 유행하는 약간 그 layered top이에요. 색감이 너무 반해버려가지고 이 진짜 살색이 이런 진짜 유니크한 색감과 여기서 좀 미쳐버린 포인트, 여기 레이스까지 이렇게 달려있거든요. 레이스 이렇게 다 연결이 되어 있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스컬프터 제품이고요. 이게 페일 블루고 사만 이천구백 원 주고 구매를 했습니다. 정가는 육만, 정가는 육만 이천 원이고요. 쿠폰을 먹이고 먹이고 먹여서 구매를 한 가격이고, 제가 산 거는 S 사이즈고 X 스몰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셔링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단 말이죠. 팔 소매. 그래서 약간 말라 보이고 팔이 이렇게 약간 내려오기 때문에 팔도 길어 보이는 효과까지 살짝 있고요. 근데 이게 완전히 핏이 되는 그런 느낌은 또 아니고 살짝 훌렁훌렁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길이감도 그렇게 길진 않아가지고 그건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옷을 한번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그 다음에는 바지예요. 바지. 이런 핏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단추가 달려있는 것이 포인트고요. 백칠십 센티미터까지 입을 수 있는 남녀 공용 바지인데 이거 컬러감이 진짜 너무 예뻐버려가지고 반해서 구매를 했고, 데일리즈 제품이거든요. 랩 앤 나일론 버튼 wide string banding 팬츠 차콜 색깔을 샀습니다. 이게 근데 코디가 그대로 다 너무 예뻐버려요. 이렇게 코디를 해주셨는데 이제 레이어드 스커트랑 티셔츠랑 이렇게 했는데 코디 자체가 그냥 너무 예뻐가지고 특히 저 같은 하비분들이 구매하시면은 진짜 잘 입을 것 같거든요. 그렇게 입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엔 이제 립 펜슬을 하나 소개를 시켜드릴 거예요. 립메이트 펜슬 이 호 더비 핑크 컬러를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그냥 핑크색의 정석, 약간 봄 핑크 이런 컬러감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제가 이거를 왜 좋아했냐면 제가 입술이 살짝 아래가 도톰한 그런 편이거든요. 위에는 살짝 얇은데 옆으로 되게 좀 좁은 그런 입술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립 펜슬이 한창 엄청 유행했었잖아요. 막 그래서 하트 퍼센트도 엄청 핫하고 테스트를 해보면 약간 색감이 애매해가지고 오히려 라인을 따버리면 입술이 더 작아 보이기도 하고 뭔가 되게 어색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자연스럽지가 않아서 이거는 구매를 못하겠다 싶어서 구매까지는 하지 못한 그런 아이템이 수두룩 빽빽이었는데 이거가 두 번 연속 제 알고리즘에 떴어요. 근데 너무 색감이 예쁜 거야. 매장 가서 속는 셈 치고 한번 그려봤는데 제 입술색이랑 너무 유사해가지고 올려줬을 때 너무 예쁘게 립 확장이 되는 거예요. 제형도 비슷한 듯 하지만 너무 크리미하지 않게 딱 올라가서 픽싱되는 그런 제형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이 아이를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서 이 영상에도 껴봤고요, 여러분. 다음은 쿨톤 추천 렌즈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데리고 온 아이템인데요. 바로 하파크리스틴의 원앤올리 크리스틴 이번에 새로 나온 컬러 라이트 그레이 컬러예요. 원래 제가 그냥 그레이 컬러 원앤올리 크리스틴을 진짜 좋아해가지고 잘 썼었는데 이번에 라이트 그레이랑 올리브 컬러가 출시가 되었거든요. 그레이 컬러는 뭔가 눈이 약간 깊어지면서 딥한 그레이다 보니까 똘망똘망해지니까 완전 눈의 시선이 빡 집중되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이 라이트 그레이는 살짝 자연스럽게 tone up이 되면서 쿨톤의 분위기는 up시켜주면서 오히려 얼굴이 메이크업 같은 거 해줬을 때 조화롭게 잘 올라가는 그런 컬러라서 만약에 그레이랑 라이트 그레이 둘 중에 선택하라고 하면 저는 라이트 그레이를 선택할 만큼 이 컬러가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렇게 요즘 데일리로 껴주고 있는데요. 제가 웬만하면은 렌즈를 잘 안 껴가지고 그 먼슬리보다 이렇게 one day를 구매를 자주 구매를 해요. 근데 이게 열 피스가 들어있는데 예뻐버리니까 손이 맨날 끼고 싶더라고요, 나갈 때마다. 그래가지고 벌써 야금야금 써가지고 거의 다 써가지고 먼슬리로 구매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데일리 렌즈로는 무리겠지 싶어서 one day로 샀지만 오히려 완전한 데일리 렌즈였다는. 그 다음은요, 여러분. 바로 이 필리밀리의 레이스 쌍꺼풀 테이프예요. 제가 맨날 막 올리브영 추천템 이런 거에 단면 누드 테이프가 있어요. 누드 쌍테를 붙이고 다녔을 때는 친구들이 뭐 쌍테 붙인 거 알고 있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거 붙이고서는 나 오늘 쌍테 하고 있어? 이러면 오, 야, 한지도 몰랐어? 이러면서 진짜 자연스럽게 올라가가지고 살짝 불편한 점이 뭐냐면 얘는 물을 묻혀야지 붙어요, 여러분. 이렇게 스프레이 공병이 들어있거든요. 이거를 앞뒤에다가 칙칙칙칙 뿌려가지고 진짜 이 레이스처럼 생긴 쌍꺼풀 테이프에다가 붙여주면 접착력이 생긴답니다. 처음에는 이거를 쓰기가 진짜 힘들었어요. 이거 어떻게 여는 거야 하고 리뷰 봤는데 불편하다는 리뷰가 많더라고요. 근데 그래서 막 초반엔 짜증나가지고 <laughs> 이거 그냥 하나 뜯어가지고 막 물에다 이렇게 이렇게 그 뭐 월남쌈 하듯이 <laughs> 월남쌈 하듯이 막 이렇게 한 다음에 붙였는데 그러면 너무 과해서 떨어져요, 오히려. 그래서 이 스프레이가 있는 이유가 있어. 얘를 어떻게 따면 좋았냐면 얘를 모가지를 이렇게 비틀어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 비튼 다음에 빼고 그 다음에 다시 넣고 이렇게 꾹 누르면은 들어가고요. 뺄 때는 이렇게 모가지를 이렇게 비틀어요. 그러면은 잘 빠져. 눈 감았을 때도 이렇게 티가 안 나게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눈 까뒤집어지는 게 없단 말이에요. 근데 양면 쌍테를 쓰면은 일단 백 퍼센트 눈 뒤집어 까지잖아요. 단면 쌍테를 쓰면은 그거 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약간 뭐라 해야 되지? 맨들맨들하다고 해야 되나? 그 위에 메이크업이 안 들어가요. 근데 얘는 섀도우도 발리고 발색도 다 되거든요. 이 위에 메이크업 완전 쌉 가능이에요. 그래가지고 쌍테 진짜 그 모든 종류들 중에 레이스 쌍테가 진짜 제일 자연스럽고 메이크업 할 때도 무리 없이 이렇게 올라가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안 써보신 분들 있으면 요령만 생기면 진짜 잘 쓰는 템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아이템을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아, 그리고 하나는 이 단백질 쉐이크를 제가 들고 왔는데요, 여러분. 바로 이 코코밥 초코 맛을 들고 왔습니다. 크리에이터 율리님이 만드신 제품인데요. 당류가 십일 그램이라는 단점이 있는데 제가 단백질 쉐이크를 시중에 있는 거를 플라이밀 고고단 막 뭐 쉐이크 베이, 베이비인가? 막 그런 거 다 먹어봤는데 진짜 코코밥은 그냥 초코우유예요. 보통 단백질 쉐이크에 그 토핑이 들어가 있으면 볼 같은 느낌, 그 뻔한 식감 뭔지 아시잖아요. 그냥 아삭아삭한 그런 뭐 코코볼 같은 그런 느낌이잖아요. 근데 얘는 초코 쿠키 크런치, 얘가 진짜 약간 듣도 보도 못한 토핑이 들어가 있어요. 약간 진짜 약간 쿠키, 쿠키 슬라이스라고 해야 되나? 진짜 까작까작하고 약간 크롱지를 얇게 저민 듯한 그런 초코 쿠키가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먹을 때 씹는 재미도 있고 물에 타 먹어서 먹었을 때도 맛있는 게 진짜 맛있는 단백질 쉐이크잖아요. 근데 얘는 물에 타 먹어도 그냥 초코우유예요. 미끌미끌하고 그런 거 특유의 그런 게 하나도 없이 정말 정말 맛있어가지고 눈이 확 떠져가지고 이제 마지막이거든요. 근데 얘는 산 거는 아니고 체험단으로 받은 릴리바이레드의 밀키 립 크레용 기획 세트 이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 지냐님 아세요? 저 자냥이거든요? 지냐님이라고 제가 좋아하는 뷰티 유튜버님이 있는데 이분이 완전히 겨쿨이시거든요? 근데 그분과 릴리바이레드가 만났습니다, 여러분. 처음에는 watery하게 발린단 말이에요. 손등에다 발라도 watery해요. 근데 blurry하게 픽싱이 되는데 지속력이 좋아. 여기 보시면 처음에는 진짜 약간 watery하게 촉촉하게 발리거든요. 이렇게 되고, 네, 이게 픽싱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문지르면은 blurry하게 약간 막을 친 듯이 되는데 착색이 딱 되고 픽싱이 딱 돼버리니까 뭘 먹어도 문제가 없고요. 같이 이제 크레용까지 주시는데 이 컬러가 진짜 그냥 겨울 쿨 톤을 땅땅땅땅 이렇게 어? <laughs> 땅땅땅땅 이렇게 찍어버리는 그런 컬러란 말이야. 근데 이렇게 같이 발라주잖아요? 그러면은 그냥 조합이 그냥 뒤집어져요. 이게 오월 일일에 출시가 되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야 돼서. 이거 겨울 쿨 톤 분들 보고 계신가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영상을 마쳐볼 건데 여러분은 저에게 좋아요와 구독과 관심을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힘이 날 것 같고요. 보고 싶은 영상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쳐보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